오늘 무슨 촬영하시죠?
<laughs> 아, 요즘 제가 운동도 열심히 하고
<laughs> 2일차잖아요.
운동 한 거잖아요. 이렇게 운동도 열심히 하고 가슴 운동을 좀 많이 했더니
그거 원래 나온 거 아닌가요?
좀 어깨도 좀 벌어지고 뭐랄까
<laughs> 죄송한데 저 꼭지가 좀 튀어나왔는데 좀 가려주시면 안 되나요?
자신감이 요즘에 좀 생겼어요.
자식.
뭐랄까 이 정도면 이제 여자친구가 좀 생길 것 같은 생각이 막 이렇게 드네요.
그 2년 전부터 그랬네요.
아니 2년 전에는 너무 못생겼어요.
아, 그때랑 지금이랑 똑같은 것 같은데.
그래서 좀 살도 빠지니까 이제 옷도 좀 약간 이렇게 새로운 옷도 입어보고 꾸며보기 위해서 이렇게 액세서리를 몇 개 샀는데요. 이 액세서리를 착용하고 바뀐 저의 모습을 보실까요? 스켈레톤 반지. 그리고 이건 좀 비싸요.
진짜 24K야?
도금.
아이씨,
그리고 이건 진짜 좀 비싸요.
오, 슈프림!
얼마 안 해요, 얼마 안 해요, 얼마 안 해요, 얼마 안 해요.
짭 아닌가요?
아이씨.
아, 죄송합니다.
무려 일본에서 40만원 주고 산 중고로 30만원에 샀어요. 그리고
또 안에 또 뭐가.
마침내 구조된 거야.
마지막 피날레 G President Lovers Collection 2018.
이건 뭐죠?
19년이 아니잖아. 2018.
작년에 나온 거네요?
G샥 알아요? 들어봤어요?
예, 그 뭔데요?
아니 뭐 얼마 안 해요.
25,000원인데요?
아이씨.
25,000원이 아니라 25만원이군요.
그렇죠. 25,000원, 25만원. 커플시계.
오!
보시면 사이즈가 여성분 거, 남자 거. 네, 여러분들 오늘 제가 해볼 컨텐츠는 저번에 여성분한테 번호를 따였어요, 최근에.
지랄하지 마세요.
아, 진짜 최근에 번호 진짜 따였어요, 근데.
도를 아십니까? 아니에요?
씨발 그런 건가? 무튼 번호를 물어보셨거든요. 그래서 아 이제 좀 살이 좀 빠져서 그런지 여성분들이 저한테 관심을 좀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갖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지금 현재 불금이거든요. 지금 금요일에서 토요일 날이 넘어가는 1시 53분입니다.
네.
오늘 불금에 과연 번호를 몇 명에게 따일지라는 컨텐츠를 해볼 건데요.
그 가능성이 있다고 보시는 건가요?
죄송한데 제가 들고 있는 게 얼마인 줄 알아요? 제 몸에 걸쳐져 있는 게 얼마인 줄 알아요?
60만 원이요.
아무튼 오늘 불금에 홍대를 갔을 때 작비는 몇 명에게 번호를 따일지라는 컨텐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볼까요?
아, 가보시죠. 존망했네, 컨텐츠.
네, 일단 풀 코디라고 홍대 왔는데요. 막상 하려니까 조금 쑥스럽지만 그래도 좀 잘생겨졌으니까 번호 많이 따이겠죠? 초상권 문제로 모두 모자이크하는 점은 당연히 양해 부탁드리며, 그럼 번호 몇 명한테 따일지 한번 가볼까요? 3명 따이면 잘 따인 건가?
죄송한데 한 명도 안 따일 것 같은데.
일단 금요일 치고 시간이 좀 늦어서 그런지 여성분들이 많이 없네요. 하지만 뭐 이렇게 서 있으면 무조건 따입니다. 혹시 번호 따려고요? 아, 예? 아, 뭐라고요? 뭐라고요?
유튜버 작비.
아, 아, 그래. 사진이요? 예, 사진 찍죠? 네. 저 번호는 안 따죠?
아니.
아니, 번호 따려고 물어본 거 아니죠?
번호 따려 물어봤어요.
아, 진짜요?
번호
따도 돼요?
아, 뭐 일단 사진, 예.
아니, 나 이제 또 유튜브에 여자친구 생겼다 이러면서 얼굴 올라오는 거 아니야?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요.
오늘 번호 따였다. <laughs> 이러면서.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아, 지금 혹시 저희 촬영 중인데 얼굴을 나오셔도 되나요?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일단은 제가 진짜 번호 따야 돼가지고.
번호 따도 돼요?
근데 이러면 이거 주작이어서. 감사합니다.
아니, 그냥 이렇게 서 있는 거예요. 번호 따이려고.
아, 네, 따일 때까지 서 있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아, 좋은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아, 번호 따일 줄 알았는데 번호가 아니라. 일단 그래도 마저 서 있어 볼게요. 어? 일단 현재 10분 정도 지났는데, 아, 사람이 없어서 그런지 번호가 좀 안 따이네요. 사람만 많았다면 번호 따였을 텐데.
A few moments later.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
아, 네. 번호 따려고 했던 거 아니죠?
아니요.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 여성분들이 아니라 남성분들이 이렇게 다가와 주네요. 정말 감사하죠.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전화를 되세요. 감사합니다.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
아, 네네.
유튜브 구독됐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즐겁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Adiós. 이제 여성분들이 다가올 때가 됐는데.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번호를 따였어요, 최근에. 이 정도면 이제 여자친구가 좀 생길 것 같은 생각이 막 이렇게 드네요. 여성분들이 저한테 관심을 좀 갖고 좀 잘생겨졌으니까 번호 많이 따이겠죠?
바보가 돼버린 걸.
자리가 좀 안 좋았나 봐요. <laughs> 말이 안 되네요.
면상이 안 좋은 게 아니고요?
뭐라고요?
예?
아, 조용히 하시고요.
네.
그래서 자리를 좀 바꿔볼게요. 좀 더 번화가로 가죠. 그래, 얘들아. 찍어주세요. 그래, 여자는 없는 거니? 없어요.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여자는 없는 거지? 그래, 그래. 아, 네. 나 여기 먼저 찍어줄게. 그래, 그래. 감사합니다. 그래. 야, 하나, 둘, 셋. 그래.
에이스 닮았습니다.
고맙다. 에이스가 뭐야?
불주먹.
아, 불주먹 고맙다. 그래, 그래, 얘들아. 재밌게 놀고.
안녕하세요, 차민조입니다. 길거리에서 만나다가 검거당했어요. 근데 요들송 시켜달라 그래가지고 그냥 하면 돼요?
네, 형.
<laughs> 아니 헐랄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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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티 여기까지.
뭐야?
엄마.